네, 오 분 발언입니다. 시간 귀하게 써야죠. 지난번 시정 질문 때 시장님께서 저에게 질문을 주셨어요. 답변을 드렸어야 됐었는데 시간을 미처 못 가져서 하게 되었습니다. 시장님 이렇게 질문하셨거든요. 그럼 본의원 같으면, 당신 같으면 아이서울유 슬로건 계속 쓰겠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셨죠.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이서울유가 아니라 아이서울유 할아버지라도 당연히 바꿀 수 있습니다. 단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합니다. 첫 번째, 바꾸고자 하는 것이 월등히 좋아야죠. 두 번째, 그 월등히 좋다라고 하는 반응을 주권자 대다수가 동의해 줄 때 바꿀 수 있는 것이죠. 그것이 저의 답변입니다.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이 시간이 어떤 시간이냐? 서울시 브랜드 슬로건을 바꾼다고 결정했습니다. 제가 좀 아는 척 좀 하겠습니다. 아이서울유는 그렇게 막 이야기할 만한 형편없고 후진 수준의 참담한 작품, 이렇게 말해서는 곤란한 소중한 시민들의 결과물이라고 생각합니다. 브랜드가 이런 거거든요. 브랜드 슬로건은 크게 A equal B다 이럴 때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또 하나의 가족 삼성전자, 고향의 맛 다시다, 한 시간 빠른 뉴스, 여덟 시 뉴스 이런 거죠. A가 뭐예요? B예요. 이렇게 설명될 수 있을 때 제일 편하거든요. 근데 이런 가장 기본적인 구조 하에서 조금씩 변형이 일어납니다. 생각해 볼까요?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 가장 종이 나무를 많이 베어 쓰는 회사지만 실제로 가장 나무를 많이 심어온 활동을 했기 때문에 우리 강산 푸르게 푸르게가 그토록 많은 국민들에게 사랑받을 수 있었던 겁니다. Think different. 실제로 애플은 그렇게 혁신의 길을 걸어왔죠. Just do it 마찬가지입니다. 실제 브랜드의 본질, 브랜드 에센스가 그 의미를 차고 넘치게 갖고 있을 때 그 내용이 자연스럽게 흘러내려가는 브랜드 슬로건을 가질 수 있고 이것들이 일치돼서 사람들에게 사랑받습니다. 그러니까 도시 브랜드 얘기하면 보통 세 도시 많이 이야기하죠. I love New York, I'm Amsterdam, Be Berlin. 세 가지 사례가 다 이런 전제 하에 작동합니다. 전 세계 모든 사람들이 사랑하는 뉴욕이니까 그걸 그대로 담는 거고, 암스테르담은 에이엠이 아이엠 같은 철자가 들어있거든요. 그 점에 착안해서 국제 허브 도시의 위상을 잘 살렸고요. 통일된 독일의 수도라는 역사성과 위용, Be Berlin이 잘 담고 있습니다. 마땅히 그렇게 가야 하는 거죠. 두 번째, My Seoul, 서울 my soul은 어떤 건가요?
서울 my soul은 처음에 네 가지 안이 올라왔을 때부터 이미 답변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서울 for you는 이미 김해시, 울산시가 썼던 거고요. Amazing 서울은 Amazing Thailand, Make It Happen은 Make It Happen 아랍에미리트가 이미 썼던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그 네 가지 안 중에서 이미 답변이 정해져 있는 거죠. 그러면 my soul은 그렇게 후진 거냐? 그렇게 말해서는 좀 곤란하겠죠. 안타까운 건 이런 겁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이 질문에 대해서 과연 서울 천만 주권자들은 서울 안에 나의 마음이 있는지 나의 영혼이 있는지 이렇게 말할 수 있을까? 조금 조금 다른 생각들이 있죠. 왜 그럴까요? 맞습니다. 브랜드 슬로건은 구호가 아닙니다. 선동이 아닙니다. 우리의 의미가 나의 영혼, 나의 마음은 서울이지라는 것이 차고 흘러 넘칠 때 서울 my soul이 비로소 힘을 갖게 되는 거거든요. 그런 점이 너무 안타까운 거죠. 시장님께서는 이런 답변을 하셨습니다. 좀 놀랬습니다. 당선된 첫날부터 바꾸고 싶었다. 웬만하면 안 바꾸려고 그랬는데 지난번 것이 너무 형편없어서 했다는 말씀이죠. 똑같이 이런 답변을 열어두신 겁니다. 어떤 시장님이 다시 시장님이 되었을 때 서울 my soul이란 작품을 너무 형편없었다고 느꼈다. 시장된 당선 첫날부터 바꾸고 싶었다 라고 강행하시면 뭐라고 설명하실 겁니까? 일을 그런 식으로 진행하신다는 것이 너무 안타깝다는 뜻입니다. 그러면 서울 my soul을 쓰지 말까요? 이왕지사 정해진 거 잘 써야겠죠. 이 말이 오늘의 핵심입니다. 브랜드 슬로건은 적어도 백년지 대계의 마음으로 일관성을 갖고 브랜드 슬로건이 내 삶에 체화될 수 있을 때 비로소 우리의 진짜 브랜드 슬로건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할 일은 나의 마음은 서울이라는 그 슬로건을 쓰기 위해서라도 정말로 시민의 삶의 눈높이를 맞춘 약자와의 동행을 진짜 실천하는 서울시가 돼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